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잘 지내셨어요? 한 주간 건너가니까 여러분 다시 만나는 게 <laughs> 새삼스럽기도 하네요. 네, 그림책 여러분들이 열심히 듣고 댓글도 써주고 참 즐겁습니다. 이제 그림책 인문학의 절반을 넘어왔는데요. 오늘의 해야 될 것들은 5강은 그림책으로 보는 욕망입니다. 여러분, 욕망. 참 어렵고도 힘들고 무거운 용어죠. 그런데 우리 일상에는 욕망이 참 많이 들어와 있고 욕망과 함께 살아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러면 욕망의 정체를 그림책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만들어 봤어요. 함께 따라가 보실까요? 네, 먹거리 잘 아시죠? 기드 모파상의 먹거리입니다. 참 구체적으로 먹거리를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그림책 인문학이기 때문에 그림책에 대해서 그림책 속의 키워드들을 찾아가는 중에 먼저 그 이유가 뭐고 그 개념이 뭐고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게 뭔지를 다른 용어랑 정리하면서 다른 그림책도 함께 이야기하면서 1부는 이렇게 진행하고요. 2부는 아무래도 그림책 인문학이기 때문에 그림책으로 욕망을 더 깊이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고, 그 다음에 제가 추구하는 인문학은 하나의 장르에서 머물지 않고 다른 장르랑 다 연결해서 우리 생각들을 조금 더 확장하고 키워나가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눈도 좀 더 나아지고 달라지고 긍정적 마인드도 갖고 삶에 적용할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비단 강연을 듣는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만나는 자녀들 또는 아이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주기 위해서는 하나의 장르로만을 얘기하는 것보다는 그림책이라는 장르로 인문학을 만난 다음에 그 인문학을 통해서 다른 장르들은 똑같은 이야기를 어떻게 말했지? 라고 살펴보면서 생각을 키워나가는 이런 작업을 하는 게 이제 제가 여러분과 만나는 인문학이에요. 그래서 첫날도 이 얘기를 했는데 첫날은 <laughs> 이제 그냥 듣느라고 바빠서 넘어갔겠지만 오늘 정도는 소설이 말하는 그림책 인문학은 뭔가, 소설이 말하는 인문학의 방향성은 뭔가 조금 알아봐 줬으면 좋겠어서 언급을 합니다. 좀 아시겠어요? 그래서 먼저 욕망이 가득 찬 책을 주제로 하는 문학으로 먼저 욕망을 살펴볼게요. 예, 먹거리라는 책 잘 아시죠? 기드 모파상의 대표 작품이기도 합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책이기도 하고 초등 고학년 중학생들과 토론 논술을 하기도 하는 명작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통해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거는 욕망과 욕구 사이예요. 꼭 이 책뿐만 아니라 오늘 예시로 드는 모든 작품들은 욕망과 욕구 사이를 알아보는 시간으로 가져볼게요. 예, 목걸이, 라빠루라고 하는 프랑스 원어로는 라빠루 장식품입니다. 그런데 우리로 번역할 때는 목걸이로 되어 있죠. 여기에 등장 인물을 활용할 때 기드 모파상이 살았던 시대는 격동의 세월이죠. 신분제도가 무너지고 귀족이 무너지고 신흥자본가인 부르주아들이 득세하고 새로운 신분제도가 이제 정착되는 시기입니다. 아무래도 부르주아들이 더 사회를 영향력을 행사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신사교육도 받고 뭐 이런 과도기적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하급 신분이라는 것은, 하급 공무원이라는 것은 조금 낮은 신분으로도 보여질 수 있어요. 어쨌든 그 시기에 썼던 이 작품은 등장인물 주인공이 마틸드 로아젤인데 마틸드는 하급 공무원의 집안의 딸로 태어났고 역시 그런 하급 공무원과 결혼하고 이런 여인이죠. 그런데 상당히 아름답고 미모가 있어요. 그리고 하녀를 둘 정도로 완전히 못 산 신분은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명의 장난으로 자기는 귀족의 집에서 태어나지도 않았고 정말 자기는 멋스럽게 옷을 입고 나가야 하는데 지금 잠시 이런 이상한 곳에서 살고 있고 자기는 누구보다도 돋보이는 존재인데 지금 이렇게 살고 있다. 그러면서 어느 날 문화교육부에서 초청하는 그 뭐죠? 파티 초대장을 남편이 들고 옵니다. 그 반가운 초대장도 짜증을 내죠. 입고 갈 옷도 없는데. 그래서 사냥을 하기로 하고 사냥총을 사려고 아껴두었던 돈을 로아젤 씨는 로아젤 마틸드 부인에게 그 돈을 줘서 파티에 입고 갈 옷을 준비합니다. 그런데 또 짜증을 내죠. 나는 옷만 있으면 뭐하냐. 장신구가 없는데. 그래서 또 남편이 아이디어를 냅니다. 당신의 친구 포레스티에가 있지 않느냐. 그 친구에게 가서 장신구를 빌려라. 그래서 이제 다이아 목걸이를 빌려오죠. 그리고 그걸 착용하고 파티장에 가서 정말 누구보다 돋보이고 멋진 시간을 보내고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자기가 목걸이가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
어디서 잃어버린지를 모르죠. 마차를 탈 때인 것 같은데 추측일 뿐이고요. 그래서 결국은 친구 포레스티에게는 수선을 좀 맡겨놨다. 수선을 다 되면 돌려주마 하고 그 사이에 마틸드가 한 행동은 있는 돈 없는 돈 다 영혼까지 팔아서 돈을 빌려가지고 똑같은 모양의 진짜 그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사서 친구에게 갖다 주고 그때부터 처참한 시간에 10년을 보냅니다. 그 빚을 갚기 위해서. 정말로 안 하는 것은 없을 만큼 얼굴은 깨재재하고 초라해지고 알아볼 수 없을 만큼 늙고 비참해진 10년 동안 그 빚을 다 갚고 어느 날 가는 길에 다시 포레스티에를 만나죠. 너 왜 이렇게 몰라보게 변했니? 넌 줄 모르겠구나. 그랬더니 그 목걸이 때문이야. 내가 잃어버려서 그거를 갚느라고 그랬어. 이런 줄거리예요. 그런데 포레스티에가 하는 말은 그건 가짜 모조품이었는데, 그래서 아이들과 토론할 때 이게 10년의 시간이 행운인가 비극인가로 토론을 해봅니다. 어떤 아이는 10년이라는 시간 동안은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시간이고 멋지고 아름다운 시간을 보내야 되는데 그로 인해 비참한 시간을 살았다. 그래서 비극이라고 하고요. 어떤 아이는 행운이다. 마틸드가 이 과정을 거치지 않았으면 더 많은 욕망과 허영에 사로잡혀서 빚더미 올라앉았을 것이고 더 큰 거지가 됐을 수도 있겠다. 회복 불가능한 상태로 갈 수도 있지 않겠느냐. 그런데 모조품으로 한 환수한 돈은 고스란히 남아서 이제 살아갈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지 않았냐. 뭐 이렇게 해서 이제 팽배한 토론을 하기도 합니다. 자, 여기에 마틸드는 어때요? 자기의 현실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더 많이 취하려고 하고 더 많이 멋있어지려고 하고 더 타인에 비교해서 더 아름다워지려고 하고 이런 자체가 욕망이지 않겠어요? 또 하나를 볼까요? 보바리 부인. 네, 잘 아시죠? 귀스타브 플로베르가 1857년에 지어진 삶이에요. 보바리 부인의 삶은 정말 엄청나게 화류계 세계라고 할까요? 예. 그 자기 남편은 사람은 좋지만 성공도 못하고 치약마저 촌스러운 시골 의사 샤를 보바리. 네. 그런데 그 결혼하자마자 후회하게 됩니다. 너무나 볼품없기 때문이죠. 엠마는 사춘기 시절 읽었던 삼류 연애소설에 나오는 격정적인 삶을 꿈꾸고 현실은 지극히 권태롭게 살아가요.
그리고 이제 이후에 엠마는 항상 하나 이상의 성적 대상을 자기 앞에 줄 서 있기를 꿈꾸죠. 네. 어쩌면 성적으로도 과도한 여성입니다. 그럼에도 엠마는 오늘날 우리 모두의 성적 욕망을 대변하는 인물로도 우리가 판단해 볼 수가 있어요. 모두가 엠마와 같기를 원한다는 뜻입니다. 성적 욕망, 여기에서 이제 키워드는 성적 욕망인데 우리가 아까 그 마틸드처럼 현실에 적응하지 않고 현실에서 이루어지지 못하는 일을 다른 것에서 취하고 얻으려고 하는 그 자체, 우리 안에 그런 욕망이 숨어 있지 않겠어요. 엠마와 같은, 물론 성적 욕망도 포함해서요. 그래서 보바리 부인 그건 바로, 바로 우리다 라는 말을 뜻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왜 엠마는, 아니 우리는 스스로 주체할 수 없는 과도한 욕망을 갖는 것일까요? 네, 잠깐 이것을 들여다보기 전에 왜 욕망을 갖게 될까, 예, 실체를 들여다보기 전에 우리가 또 하나 책을 봐볼까요? 길거리 가수 세미. 여기도 역시 여기는 좀 방금 버바리 부인이나 마틸드와는 다른 욕망을 추구하는 인물과 욕구를 따르는 인물로 대비됩니다. 길거리 가수 세미는 간절하게 바라는 욕구가 있어요. 대중 앞에서 노래를 부르는 일, 자기가 노래를 너무너무 좋아하니까. 예. 그런데 그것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죠. 누구예요? 바로 서커스단 단장, 엔터테인먼트 사장, 또는 기사를 함부로 극적거려서 인기를 누리려고 하는 기자, 이런 존재들은 다 욕망을 따르는 존재들이에요. 남을 이용해서 자기의 이익을 취하려고 하는 그런 존재들. 세미는 거기에 휘둘리고 쫓겨다니다가 결국은 어떻게 되죠? 이제 다 가진 것을 버리고 공원에서 빈털터리로 앉아있을 때 과거에 내가 욕구를 따랐을 때 얼마나 행복했는지, 길거리 가수로 노래를 불렀을 때는 얼마나 행복했는지, 아, 그런데 내가 지금 이걸 잊고 있었구나 라고 깨닫는 순간이 있었어요. 우리는 이 욕망과 욕구 사이가 어떤 것인지를 그 정체를 좀 책을 통해서 알아보고 싶습니다. 네, 또 하나를 볼까요? 내 거야. 요거는 전형적인 어린이 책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2세, 3세 아이들 뭐 이렇게 나이는 나와 있는데 행동도 어떤 방향성도 그림도 정말 그 어린아이, 영유아들이 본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정말로 영유아들만 보는 책일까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서 그 아이 강이와 세이가 나오는데 세이가 강이 집에 놀러를 갔고 그 놀러 간 중에 뭐죠? 그 이제 세이가 강이에게 적극적으로 아는 척을 합니다. 그런데 강이가 별로 호응해주지 않아요. 그리고 세이가 어떤 책을 보고 있으면 강이가 책을 보고 있으면 세이가 다가가서 이건 내 거야 하고 책을 찢기도 하고 또 그림놀이를 하고 있으면 내 거야 하고 방해하기도 하고 그래서 두 등장인물이 첨예하게 싸우게 돼요. 얼핏 보면 욕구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죠. 어떻게 보면 더 나아가서 내 거야 내 거야 라고 주장하는 욕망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요거는 차원이 좀 다른 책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역시 어쩌면 네 것도 내 것, 내 것도 내 것이라고 말하는 애들이 많이 있고요. 우리 마음 안에도 그런 게 있고 특히 권력자들, 각종 비리를 저지르는 사람들, 그리고 약자들의 것을 어떻게든 소리를 조작해가지고 자기 걸로 가져가고 있는 그런 사람들 다 내 것도 내 것, 네 것도 내 것. 양심의 가책이 일도 없고요. 그런 대상들인데 이 내 거야에 있는 등장인물들은 성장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욕망과 욕구 사이에서 그런데 여기는 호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다가갔는데 그거를 인정해주지 않고 어떻게 보면은 거절당한 느낌에 대한 분풀이식으로 나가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런 과정을 거쳐서 또 아이들이기 때문에 어떤 그런 분풀이식의 행동이든 과다 욕구를 표출하든 간에 그것도 또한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일 갖고 그걸 풀어내고 친구가 되기도 해요. 자, 우리가 이걸 조금 더 어른의 시선으로 확장해 보면은 우리가 사람들과의 만남에 있어서 얽히고 설키고 얽히고 설키는 부분들은 자기네 욕구, 자기 더 욕구뿐만 아니라 나아가서 인정받고 싶고 소유하고 싶고 확인하고 싶고 이런 욕망이 크기 때문에 이게 꼬이고 꼬여서 화해가 쉽게 안 되죠. 근데 아이들은 그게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까 제가 왜 우리는 이런 과도한 욕망을 갖게 되는 걸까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예, 그걸 한번 더 살펴보면요. 욕구와 욕망은 확연한 차이를 갖고 있어요, 여러분. 예.
네. Desire or want라고 하는 욕망. 네, 이 욕망은 어떤 것일까요? 근래 이제 유행하는 진화생물론에서 보면요. 누구나 더 있어 보이고 괜찮아 보이는 대상에게 성적 욕망도 느끼고 더 약하고 빈약해 보이는 대상보다 더 호감을 갖게 되고 그 대상을 소유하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진화생물학에서요. 이런 현상은 엠마가 남편보다 젊고 잘생긴 변호사 레온과 정사를 나누는 이유이기도 해요. 버바리 부인에서요. 그 다음에 마틸드가 더 남자의 성적 욕구를 돋구기 위해 자기를 치장하고 포장하려고 하는 것도 그 이유이기도 하고요. 동물들이 본능적으로 아름답고 화려한 이성을 탐하는 것과 같은 것이 엠마의 유전자에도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보면 욕망이란 단지 유전자의 산물일 뿐입니다. 다시 말하면 교육되지 않고 점검되지 않은 채 본능에서 발산하는 것이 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 본능을 억제시키고 남과 대응하고 조화롭게 살아가게 하는 것을 아까 그 내 거야라는 그림책처럼 양육 환경이나 교육 환경이 조성해 줘야겠죠. 그런데 이 교육 환경과 양육 환경에서 조성해 주지 않고 약육강식 서바이벌처럼 과잉 경쟁 속에 놓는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예, 욕망은 더욱더 커지겠죠. 물론 다른 대답도 있기는 합니다. 프랑스 문학평론가 르네 지라르는 낭만적 거짓과 소설적 전설에서 누군가의 모델링, 다시 말하면 중개자, 그러니까 어떤 대상, 중개자, 나 사이에는 모델링이 있어요. 어떤 사람. 그거는 그 사람을 따라하고 싶다는 거죠. 그게 바로 욕망이에요. 나가 아니고 엠마 사이의 여주인공들, 각광받는 인물들, 그리고 파리 사교계라는 대상. 자, 파리 사교계의 대상과 그 책 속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너무나 화려하고 멋진 여자들, 그 다음에 엠마. 그럼 이 여자들, 여주인공들이 바로 누구예요? 모델링이죠.
이거를 이제 욕망의 삼각형이라고도 부르거든요. 그렇게 보면은 인간의 욕망이란 단지 타인을 따라가고 타인처럼 행동하고 타인처럼 되고 싶은 타자의 삶을 따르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제가 방금 위에다 타자의 삶이라고 써놨죠? 네. 그리고 그런 것들은 결국은 파멸로 이르게 합니다. 파멸. 절대 이거를 우리를 긍정적으로 이끌어줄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이런 것들을 표출하는 것들은 무엇일까요? 예, 더 많이, 더 높이, 더 멋지게, 더 누리고 이런 모든 더, 더, 더 이런 것들 모두가 욕망이라고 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이제 인간의 요구를 욕구와 욕망으로 구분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런 결과들은 기만, 유린, 또 정복, 착취, 폭력, 뭐 전쟁, 복종 이런 무서운 키워드들을 낳게 하는 결과를 가져오죠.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요. 더 많이 갖고 싶고 더 많이 차지하고 싶고 더 많은 권력을 갖게 하려는 것들이요. 네. 욕망과 욕구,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자, 욕구는 우리가 needs라고 하죠. 니즈. 우리가 흔히 니즈에 따른다 이런 말 요즘은 신조어로 되게 많이 쓰고 있어요. 니즈의 이제 의미는 기본적인 원함을 이루고자 한다. 원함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네. 니즈는 생리적 요구로서의 노력이고 만족에 이르릅니다. 니즈의 가장 기본 바탕은 자기 효능감의 발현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하고 싶다, 해야겠다. 네. 하고 싶다, 해야겠다라는 것은 어떤 한 시기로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 생애 주기로 지속적으로 표출합니다. 언제 어느 때나. 그리고 어렸을 때 청년기, 또 중년기, 장년기 시기적절하게 자기의 바람과 요구가 있어요. 그 요구를 묵묵히 따라가는 것. 자, 그거를 이제 마슬로 5가지 욕구라고 하는데 그거는 다음 주에 언급할 수 있든지 아니면 이제 어떤 적정한 시간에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그 많은 학자들은 욕망이 종종 우리를 파멸로 가고 그래서 폭군이라고도 부르는데 사람들이 흔히들 인간의 요구를 욕구와 욕망으로 구분해야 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행을 가고 싶다. 그거는 요구죠. 요구. 다시 말하면 욕구. 어디론가 떠나고 싶다. 그런데 그 욕구를 따르면 좋으련만 더 화려하고 더 멋지고 더 근사한 곳으로 가고 싶다. 이런 것은 욕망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추위를 피하려고 옷을 입죠. 그러면 추위를 피할 정도의 옷을 입으면 되는데 명품 모피코트를 취하고 싶다. 네, 명품 모피코트로 입고 싶다. 이거는 욕망이라고 말해요. 네, 생리적 요구를 이뤄나가는 것은 욕구이고요. 욕구는 진행하면서 어느 정도 만족합니다. 하지만 머리에서 시키는 것을 정신적으로 막 계산을 해요. 필요에 의해서 생리적으로 시키는 것을 머리로 막 계산하고 더 많은 것을 원하고 이걸 욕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구분하시죠? 결국은 욕망은 우리를 파멸로 이르게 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세네카는 육신의 욕망에서 정신을 자유롭게 하라라고 말을 하죠. 욕구는 채우되 욕망은 버려라 라고 아주 강렬하게 말합니다. 네. 자, 이제 이렇게 욕망과 욕구에 대해서 좀 구분을 해봤어요, 여러분. 그래서 조금 쉬었다가 2교시에 다시 만나요.